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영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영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영어 중에 하나가 How are you 일 겁니다. 그죠? 뭐 잘 지냈어? 어떻게 지냈어? 라는 그 의미가 있는데 한국에서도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뭐 식사하셨어요? 라는 안부 인사를 묻는 것처럼 영어에서도 처음 만났을 때 딱 하는 말이 How are you죠. 여러분들 해외 나와서 뭐 외국인들을 만났을 때 처음 하는 말이 또 How are you? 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요즘에는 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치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How are you 물어보면 자동적으로 Fine, thank you, and you? 라고 물어보게끔 이렇게 가르쳐 줬거든요. 요즘에는 뭐 유튜브도 많이 발달을 했고 많은 사람들이 해외를 갔다 온 후기를 통해서 이제 그렇게 영어를 하면 조금 이렇게 부자연스럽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죠? 저도 처음 해외를 나왔을 때 배운 게 그렇게 배웠으니까 외국인들을 만나서 인사를 할 때 항상 Fine, thank and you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그렇죠. 여러분들도 뭐 Fine, thank you, and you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요즘에. 우선은 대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누군가 How are you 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하시나요? 보통은 good, fine이 뭐 괜찮아라는 뜻인데 fine보다는 not bad라는 얘기를 많이를 씁니다. 그죠? Not bad도 뭐 괜찮아라는 뜻인데 이제 영미권에서는 how are you를 많이 쓰는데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는 how's going을 많이 쓰거든요. How's going? 뭐 이게 how are you랑 같은 뜻이에요. 뭐 잘 지냈니? 뭐 어떻게 지내니? 라는 뜻인데 예, 그때도 뭐 good 아니면은 뭐 not bad 얘기를 하시면 돼요. 호주 백인을 만나면 good이나 not bad를 거의 씁니다. 근데 우리가 유튜브를 보게 되면은 가끔 그래요. 어, great. How are you? 했을 때 어, great 얘기를 하는데 실상은 great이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은 1년에 뭐 한두 번 만나볼까거든요. 아니 뭐 splendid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진짜 1년에 한 번 정도 만날까 말까요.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우리가 한국어로 굳이 설명을 하자면 이제 그러잖아요. 식사하셨어요? 라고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을 하시나요? 뭐 예, 식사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죠. 그냥 간단하게 예나 뭐 아, 네 했습니다. 뭐 이 정도로 얘기를 하지. 어떤 분이 식사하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우 정말 맛있는 식사를 했어요. 정말 오늘은 끝내주는 반찬이 나왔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은 없잖아요. 그죠? 영어도 how are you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이건 통상적인 인사예요. 한국어로 식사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게 정말 그분이 식사를 했는지 아니면 어떤 반찬을 먹었는지 어떤 밥을 먹었는지 궁금한 것이 아니라 정말 통상적으로 물어보는 인사 중에 하나잖아요. 그럼 영어도 how are you라고 물어보는 게 정말 네가 어떻게 지냈는지 너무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대고 oh, I had a very great day. It was very splendid. 설명을 해도 뭐 되기는 하지만 그렇게 설명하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식사했습니다라는 뜻으로 good 아니면 not bad라는 뜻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하나 여기서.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이 how are you라고 물어봤고 여러분들은 good이나 not bad라고 답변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상대방에게 다시 물어볼 때 한국에서 식사하셨어? 라고 물어보면 네, 식사했습니다. 식사하셨어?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렇듯이 영어에서도 how are you라고 물어봤을 때 how are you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어떻게 물어보시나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한국에서 배운 것처럼 fine, thank and you라고 얘기를 하시나요? 아니면은 다시 한번 그 사람이 얘기했던 것처럼 how are you라고 얘기를 하시나요? 뭐 어떤 걸 사용해도 실상 말은 되거든요. 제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영어는 수학이 아니라 언어이기 때문에 언어가 통하면 됩니다. 그러나 조금 더 자연스러운 현지인 영어를 하려면 그 사람이 how are you를 물어봤을 때 how are you라고 대답하는 것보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이 how are you를 물어봤을 때 and you라고 물어보는 것보다 이것을 사용하시면 더 자연스러워요. 현지인들도 많이 사용하는 영어고 정말 평범하게 일상에서 너무나도 많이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물어보실 건가요? 예, 정답은 바로 yourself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번 이어볼게요. 상대방이 물어본 거예요. How are you? 저는 대답을 합니다. Not bad. 그 다음에 상대방이 다시 How are you를 물어봐야 되는데 그때는 How are you가 아니라 yourself? 이러면은 직역을 하면 너는 어때? 뭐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똑같이 How are you라고 이 사람은 인지를 하고 대답을 해줍니다. 이게 너무나도 간단한 영어지만 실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언어거든요. 근데 특히 한국 분들을 보게 되면은 누군가 How are you라고 물어봤을 때 다시 How are you라고 질문을 하신다든가 and you라고 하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은데 그거보다는 yourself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훨씬 더 자연스러운 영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슈퍼나 뭐 어디를 가셨을 때 누가 How are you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Fine, thank and you라고 하신다고요? 예, 아니죠. How are you라고 물어봤을 때 yourself. How are you? Good. And yourself. 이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자연스러운 영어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누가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그냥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사용을 하더라고요. 처음에 뉴질랜드에 갔을 때는 항상 그랬어요. Fine, thank and you? 물어봤는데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몇몇 한국 분들 그렇게 사용을 하는데 아무도 그런 영어를 사용을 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예, 그 다음부터 이제 다시 How are you라고 물어봤죠. 누군가 물어봤을 때 How are you라고 물어봤는데 그렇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통상적으로 봤을 때 yourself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예, 그거를 카피를 해서 했어요. 그랬더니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화가 진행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저보다 영어를 잘 하시니까 이미 다 알고 계셨던 사실이죠. 그죠? 그래도 혹여나 모르실 분들이 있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이렇게 오늘부터는 yourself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짧은 인사를 통해서 좀 더 이렇게 현지인스럽게 영어를 해주시고 그리고 현지인들과 대화를 더 이어나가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 영상을 남겨봅니다. 아, 근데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누가 How are you라고 물어봤을 때 다시 How are you로 물어봐도 괜찮고요. Good and you? 라고 얘기를 해도 이야기는 됩니다. 그래도 조금 더 자연스러운 영어를 위해서 yourself를 알려드린 거니까 이걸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근데 누누이 얘기하지만 영어는 수학이 아니라 언어이기 때문에 yourself가 입에 붙지 않는다면 그냥 how are you나 and you? 라고 그냥 물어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오늘도 이 짧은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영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